2019년 12월 18일 정식 서버 7.76 패치 안내 공지사항이 올라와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2019년 마지막 대규모 패치가 될 것 같죠? 이번 패치는 기존의 테섭에서 있었던 이스핀하고 나야트레이가 드디어 본서버에 적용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기존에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어떤 사항이 조금 변경돼서 나오는지 그것만 좀 코멘트를 하도록 할게요. 자, 7.75 이후 추가 변경사항, 단조, mastery, 앙클리무, 농레투르가 바뀌어서 나온다고 하고요. 단조 같은 경우는 debuff 스킬이죠. 거기에 이제 mastery를 찍을 수 있는 하드 트레이닝이 프로모션이 걸려있지 않아도 현재 HP가 감소하도록 수정됩니다. 이거는 편의성 패치입니다. 추가사항으로는 하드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농레투르를 사용하기 위한 HP 33%로 만들어주는 스킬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적에게 걸리는 푸시케의 권능의 지속시간이 10초에서 30초로 늘어난다는 거는 말 그대로 편의성 패치입니다. 스킬을 좀 덜 쓰게 해가지고 피곤함을 줄게 하는 그런 패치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astery 패닉하고 사보타주는 역시 debuff 스킬인데 버그 픽스죠. 걸 수 없는 문제가 수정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운영자님께서 사보타주 관련된 코멘트를 안 달아준 게 좀 의아합니다. 사보타주 같은 경우는 지금 테섭에서 몬스터에게 적용이 안 된다고 해요. 근데 그렇다면 사보타주가 PVP 스킬로만 나온 건지 아니면 PVE 스킬인데 적용이 안 되는 건지 그거에 대한 코멘트가 좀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앙클리무 방패 스킬이죠. 토글형이 아닌 지속시간형 스킬로 변경됩니다. 과거에 있었던 THL 셋, 블레스, 그리고 resist 이런 배리어 이런 스킬처럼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건 아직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적용을 하려고 이런 식으로 변경된지 모르겠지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내피셜로 싸지르기에는 너무 좀 폭이 넓어서 제가 생각하는 게, 그래서 이거는 본서버에 적용되면 그때 확인을 해볼 테고요. 그 다음에 농레투르 스킬의 쿨 타임이 30분에서 10분으로 조정된다고 하는데, 농레투르는 그냥 필살기라고 보세요. 기존에 있었던 이제 가디언 블레싱하고 매우 유사한 느낌, 효과 말고 느낌인데, 필살기를 30분마다 쓸 수 있었던 걸 10분마다 쓰게 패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야트레이로 넘어가서, 자, 밴드슈츠 능력치 반영 안 되는 거 버그 픽스, 음폭 폭발하는 문제 버그 픽스, 기만 버그 픽스고요. 메인은 엽입니다. 엽, 나야트레이. 그래서 엽은 가장 나중에 다루도록 할게요. 다음에 높이뛰기, 사정거리 24에서 28로 늘어납니다. 밀라의 높이뛰기도 같이 늘어납니다. 이거는 제가 테섭에서 이제 아카드라트 벽 넘기를 시도했는데 한 번도 성공을 못했죠.
그래서 사거리를 조금 늘려줘서 편하게 게임할 수 있게 패치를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섬, 순간이동 효과가 사라집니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섬 같은 경우는 왜 이런 패치를 했냐면, 섬은 단순한 이동기가 아니에요. 데미지도 주고 debuffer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동 제한이 걸려있는, 예를 들어서 쟁탈전 같은 맵에서 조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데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 패치가 된다는 점 확인하시고요. 엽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엽은 SP 쉴드가 추가된다고 공지사항으로 올라왔죠. 그러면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눴는데, 이자크 SP 쉴드가 어떻게 패치가 됐냐? 리노베이션 이자크 같은 경우 SP 쉴드는 거의 효율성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효율 똥망이에요. 그래서 클로의 마나월하고도 비교를 해봤어요. 클로의 마나월 같은 경우는 공격력을 증가시키면 방어력도 증가되는 아주 이상적인 구조인데 반해 엽 같은 경우는 방어력을 증가시키면 방어력이 증가하는 그냥 곱하기 2 정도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방어 스탯에 투자를 하면 그만큼 공격 스탯에 줄 포인트가 감소하게 되죠. 자, 여기서 예를 들면 어질 100을 줬을 때 스텝하고 핵을 그만큼 손해를 보겠죠. 만약에 어질 100을 줘서 스텝 핵 300을 줬다고 하면 그만큼 디펜이나 덱스 수치에서 감소량을 보일 거고, 어질 300을 줬다면 스텝하고 핵 300, 300 재분배는 조금 많이 힘들겠죠. 그런데 테일즈위버는 공격력이 1순위인 게임이기 때문에 공격력을 포기하면서까지 방어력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역시나 엽의 효율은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세 번째는 SP 감소의 불편함입니다. 데미지 감소가 없는 전환이라는 가정하에 1만 데미지를 먹어서 만약에 HP 5000, SP 5000이 감소하게 되면 HP 물약하고 SP 물약을 동시에 먹어줘야 돼요. 물약 쿨 타임이 걸려있다면 SP 회복이나 착취가 강요받겠죠. 그만큼 SP 쉴드를 추가한 거는 엽을 좀 더 상향을 해달라. 근데 우리는 예전처럼 롤백을 할 생각은 없다. 그러면 SP 쉴드를 넣어줄게. 어떠냐. 이런 식으로 이제 해답을 내놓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이자크에서 SP 쉴드를 넣었을 때 반응이 그렇게 시원치 않다는 거는 인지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도 SP 쉴드를 넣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상향을 시켜줬다. 뭔가 좀 생색내기 패치가 아닐까. 쓰잘데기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쓰잘데기 없는 패치입니다. SP. 여기서 만약에 엽이 상향을 먹으려면 마나월처럼 데미지 감소가 있어야 돼요. 어쨌든 물론 마나월처럼 좋은 스킬은 못 되겠지만 그래도 데미지 감소가 있으면 쓸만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서 조금 더 좋아지게 나오긴 했어요. 상향을 하긴 했지만 불만 있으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 그냥 들어 누우세요. <laughs> 들어 누워. 어쩔 수 없어. 그냥 의견 피력하고, 근데 너무 공격적이지 않게 의견을 피력하시고요. 란지에나 베냐 같은 경우도 본 서버에 적용된 후에 한 번 더 유저의 반응을 통해서 한 번 더 패치를 했기 때문에 아직은 희망을 놓기는 좀 희망 고문일까요? 희망 고문일 수도 있는데 아직 희망을 놓기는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서버 적용되고 테스트 해보고 불만인 사항, 패치해줬으면 하는 사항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면 좋은 방향성으로 패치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